와, 이번에 비비큐에서 양념 바꾸자고 하는 사람 상 줘야 돼요. 지금 딱 한 마리 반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. 근데 원래였으면 사실 진작 질렸어야 되는데 같은 거 다섯 마리니까. 근데 아직까지 맛있어요. 솔직히 물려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물려도 막상 한 입 먹으면 아, 맛있다 이런 이런 느낌?
엄마 살아계실 적에 그때 율량동에서 이 치킨인데 이렇게 빨개. 양념이 되게 맛있어. 근데 어디 건지는 기억이 안 나. 근데 뭐 비비큐나 고, 교촌이나 뭐 이런 데는 아니었거든. 근데 이제 닭다리만 그렇게 줘. 한 열, 열 개? 그렇게 주거든? 이렇게 빨갛게 무쳐. 그리고 맛도 좋고 뭐 아주 맵, 맵지도 않아. 근데 엄마께서 이제 가끔씩 이제 그거를 시켜 드시고 싶어 해. 그럼 이제 내가 시켜서 엄마랑 같이 이제 다섯 마리, 다섯 마리씩 먹거든? 근데 되게 맛있게 드셔, 엄마께서. 그 치킨 무랑. 그 생각이 난다, 저거 보니까. 진짜 저렇게 이렇게 빨갛게 무쳐. 근데 생각만큼 맵지는 않아. 역시 복날에는 그렇게 이제 지가 좋아하는 치킨 그거 한 두 마리 시켜가지고 친구들 불러서 실컷 먹는 게, 두 마리 시키면 한 세 명은 먹잖아. 남자들 같은 경우는 두 명은 먹고. 그게 또 푸짐하고 좋지. 역시 치킨에 시원한 맥주지. 조금 건강 생각해서 무알코올 맥주.